한국에서 가장 강력한 역대급 태풍 순위. 4. 차바 2016년 발생했으며 순간 최대 풍속 56.5m/s입니다. 사망자 및 실종자는 10명이고 피해액 2,100억 원입니다. 3. 루사 2002년 발생했으며 순간 최대 풍속 56.7m/s입니다. 사망자 및 실종자는 247명이고 피해액 5조 1,400억 원입니다. 2. 프라피룬 2000년 발생했으며 순간 최대 풍속 58.3m/s입니다. 사망자 및 실종자는 25명이고 피해액은 2,500억 원입니다. 1. 매미 2003년 발생했으며 순간 최대 풍속 60m/s입니다. 사망자 및 실종자는 130명이고 피해액은 4조 2천억 원입니다. m/s는 초속을 나타내는 단위이고 44에서 54는 매우 강의 강도를 가지고 있으며 사람, 바위가 날아갈 수 있습니다. 54는 초강력의 강도를 가지고 있으며 건물이 붕괴될 수 있습니다.